자, 이제 선생님이 브루스타를 놓고 그 위에 냄비를 놓고 우리 아까 썰었던 양배추가 깔려있죠? 이제 떡볶이 재료를 옆에 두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있어야겠죠? 저줄 주걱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자, 우선 선생님이 준비한 떡은 밀떡이에요. 밀가루로 만든 떡이요. 즉석 떡볶이는 주로 밀떡을 사용을 하죠. 자, 떡볶이 떡을 자, 한쪽에 예쁘게 담고 그 다음에 어묵도 한쪽에 담고 라면사리 한쪽에 담고. 선생님은 쫄면사리를 진짜 좋아해요. 쫄면사리 일 인분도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삶은 계란. 선생님, 우리 삼 인분이니까 세 개. 사실은 선생님이 두 개 먹을 거예요. 자, 세 개 넣고. 그 다음에 맛있는 대파. 대파는 대파 반 개나 한 개 정도 넣으면 돼요. 그리고 예쁘게 위에다가 당근을 올리고, 자, 소스를 이제 넣으면 되는데요. 소스를 처음에 다 넣지 말고요. 얼마큼 팔, 팔 정도만 넣고 이는 남깁시다. 왜냐하면 냄비도 크기도 다르고 물의 양이 들어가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하다 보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자, 선생님 다 안 넣었어요. 만약에 먹다 싱거우면 소스를 더 넣을 거예요. 근데 너무 짜게 된 음식에는 물을 계속 부으면 음식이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나중에 싱거울 때 넣어서 간을 맞추는 게 좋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끓이면 돼요, 안 돼요? 뭐가 빠졌어요? 물이 빠졌죠. 자, 물은 대략 천 씨씨에서 천오백 씨씨가 들어가요. 아래 야채랑 양배추가 충분히 잠겨야 돼요. 지금 선생님이 준비한 건 이거는 이천 씨씨, 이 리터예요. 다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천오백 정도, 천오백 씨씨 정도의 지금 물이 들어갔어요. 아, 선생님 저는 좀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물보단 다른 걸 사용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채소 육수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네, 즉석 떡볶이의 매력은 약간 싼맛 난다고 그럴까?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그냥 맹물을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글보글 끓이면 되겠죠? 우리 친구들은 집에 어, 이런 브루스타가 아, 좀 위험하다 싶으면 인덕션 같은 거를 사용해서 저 즉석 떡볶이잖아요. 보글보글 끓여가면서 먹는 재미가 있어요. 자, 그럼 보글보글 끓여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아래쪽에서 물이 끓고 있는 게 보이나요? 이때는 저으면 안 돼요. 양배추가 충분히 조금 익고 양배추에서 약간 맛이 우러나올 동안 그냥 두세요. 지금 양념이랑 섞어서 저어주면 면도 특히 쫄면이 바닥에 잘 눌러붙어요. 그래서 좀 야채가 익을 동안 완전히 보글보글 끓을 동안 기다려줘요. 보글보글 맛있는 소리가 들리죠? 자, 라면은 물에 잠겨야 익겠죠? 살짝 라면만 조금 눌러줄게요. 자, 쫄면은 약간 라면이 조금 더 늦게 익거든요. 그래서 쫄면은 약간 위에 있고 라면은 국물에 잠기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충분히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소스를 잘 섞일 수 있게 살살 저어줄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냄비 같은 거 뜨거운 거 사용할 때 특히 화상 조심해야 되고요. 어, 실리콘 이런 손잡이나 이렇게 천으로, 선생님 천으로 된 건데요. 이렇게 냄비를 잡아주는 손잡이가 있어요. 꼭 이렇게 꽉 잡고 저어주시고요. 아, 이런 도구가 없어요 선생님. 그러면 행주를 두껍게 해서 잡고 꼭 잡고 그냥 젓다 보면 냄비가 아래쪽으로 쏟아지게 되면 큰일 나겠죠. 다칠 수 있으니까 항상 뜨거운 걸 사용할 때는 음, 데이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 자, 이제 어, 선생님 젓가락으로 좀 하고 있는데 숟가락이나 주걱, 선생님 옆에다가 주걱 두 개나 놨죠? 주걱 이용해도 되고요. 아, 주걱이 우리 친구 손이 작아서 좀 불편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아까 소스 만들던 이런 숟가락, 나무 숟가락 같은 거 이용하면 좋아요. 스텐으로 된 주걱이나 이런 숟가락을 사용하면 특히 코팅팬을 우리 사용하는 친구들은 코팅이 벗겨져요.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는 용도로 쓸 때는 나무나 실리콘을 사용해 주는 게 좋아요. 라면 아래쪽으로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하다 보면 아, 나는 아까 천오백 씨씨 물을 넣었는데 물이 좀 작은 것 같아 하는 친구들은 물을 더 넣어줘도 돼요. 왜 그러냐면 면이 국물을 많이 먹거든요. 지금 선생님도 아까 천오백 씨씨 넣었지만 약간 국물이 너무 자박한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추가를 해볼게요. 즉석 떡볶이는 국물이 자박한 것보다 조금 넉넉하게 여유롭게 있는 게 좋아요. 면이 두 가지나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쫄아들수록 더 맛있어지죠. 떡볶이는 오래오래 끓일수록 졸으면서 양념이 깊게 배이기 때문에 더 맛있어져요. 자, 이제 양념도 골고루 배었어요. 선생님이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러 명이서 먹을 때 간 볼 때는 숟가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맛보기 숟가락 다시 넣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작은 종지를 이용해서 국물을 꼭 이렇게 간을 보는 거예요. 음, 조금 더 쫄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간이 딱 맞아요. 자, 보글보글 우리 잠깐 소리 감상할까요? 에이에스엠알. 보글보글. 아, 그리고 중간에 달걀 한번 뒤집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빨갛게 맛있게 양념이 배죠. 음?
불을, 자, 이제 양념도 됐고 라면도 거의 익어가요. 이럴 때 불을 줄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밑에 다 늘러붙을 거예요. 그리고 자, 이렇게 끓으면 아래쪽에 면이나 떡이 달라붙지 않게 한 번씩 살살 아래까지 저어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지금 떡은 말랑말랑해졌거든요. 자, 즉석 떡볶이의 매력. 떡과 어묵을 먼저 먹을 수 있다. 다른 면들이 익을 동안 떡이랑 이제 어묵을 즐기면 돼요. 그리고 쫄면이랑 라면 익으면 면 먹고, 그 다음에 아! 아 근데 뭐가 뭐 부족해. 우리 더 먹고 싶어. 근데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 남은 국물에 참기름, 김가루, 밥 넣어서 볶아 먹으면 되죠. 볶음밥해서 먹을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선생님과 즉석 떡볶이 만들기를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꼭 집에서 만들어 먹어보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